걸으며 생각하며.
안녕하세요. 걸으며 생각하며 여행작가 문일식입니다. 강원도 철원은 겨울이면 매서운 추위의 진수를 만나볼 수 있는 고장입니다. 북한 땅 평강에서 발원해 연천에서 임진강에 합수되기 전까지의 강을 한탄강이라 부릅니다. 북한과 남한 땅을 적시며 흘러 한숨 쉬며 탄식한다는 뜻으로 오해하기 쉽지만 사실 한탄은 한여울, 즉 큰 여울이란 뜻입니다. 한탄강은 풍광이 수려해 휴양지로 많이 알려져 왔지만 최근 들어 주목받기 시작한 것은 한탄강의 지질입니다. 현무암 용암지대가 지나면서 수직절벽과 협곡이 장관을 이루기 때문입니다. 강원도 철원을 비롯해 양구군과 화천군, 인제군과 고성군 등 다섯 개 고장을 포함해 강원 평화지역 지질공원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특히 철원은 신생대의 화산활동으로 화산지역이 크게 발달한 지역으로 용암의 땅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철원 지역은 크게 철원 용암대지, 고석, 대교천 현무암 협곡, 직탕폭포와 삼부연 폭포 등의 지질 명소가 있습니다. 비록 이곳이 아니더라도 철원의 한탄강 곳곳에는 오래된 땅의 역사를 간직한 지질의 흔적이 많습니다. 겨울이 한창인 철원에서는 가장 가까이에서 지질 명소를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여행이 기다립니다. 한탄강이 매서운 추위에 얼면 얼음 위를 걸으며 지질 명소를 볼 수 있는 한탄강 얼음 트레킹이 그것입니다. 태봉대교를 출발해 송대소와 마당바위, 승일교를 거쳐 임꺽정의 전설이 서려 있는 고석정까지 오 점 오 킬로미터의 코스입니다. 송대소와 승일교, 고석정은 철원의 필수 여행지로 손꼽힐 정도로 유명한 곳입니다. 원래 일월 초에 열릴 예정이었지만 한탄강이 얼지 않아 일월 십칠일, 십팔일로 옮겼습니다. 트레킹은 물론 전통과 힙합을 오가는 다양한 공연, 그리고 개썰매와 이글루, 얼음썰매 체험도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철원의 현무암으로 만든 맷돌을 이용해 철원쌀 오곡차 시음도 기대가 됩니다. 겨울도 즐기고 철원의 지질 명소도 즐길 수 있는 얼음 트레킹. 축제일은 물론 아주 추운 날 매서운 겨울을 즐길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겁니다. 한국의 나이아가라 폭포로 불리는 직탕폭포, 겨울이면 거대한 얼음덩어리로 변해버리는 삼부연 폭포도 겨울에 만나봐야 할 철원의 명소입니다.
걸으며 생각하며. 지금까지 문일식 여행작가였습니다.